장르를 뛰어넘으며 사랑받아온 스토리텔러 김영리 작가. 이번에는 기후 위기에 대한 우화와 경고를 담은 소설로 독자들과 만납니다. 예티와 나 설화도편 오늘의 책에서 소개합니다. 어느 날 기억을 잃은 소녀 심이연은 정체불명의 섬 설화도에 떨어지고 맙니다. 365일 오염이 된 눈이 내리는 이곳은 미스터리로 가득한데요. 섬을 둘러싸고 일어나는 거대한 음모, 그리고 자신의 기억을 차츰차츰 찾아가면서 다양한 사건과 마주합니다. 설화도에 갇힌 사람들은 왜 고통받아야 하는지, 이 섬의 왕처럼 군림하는 천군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지, 숨겨져 있던 기억과 섬의 비밀이 서로 연관을 맺으면서 긴장감을 더하는데요. 살아있는 각종 캐릭터, 비밀 실험, 주인공의 정체를 둘러싼 모험 속에서 놀라운 반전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